자, 지금 로그 a의 x랑 y는 로그 b의 x 이렇게 두 가지의 식이 있어요. 그래프가 있는데, 그죠?
예.
자, 그런데 지금 이거의 넓이를 뭐라고 하고 베타라고 하고 이거 넓이 뭐라고 하고 알파라고 했을 때 지금 이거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굉장히 오래된 문제인데 굉장히 잘 나온 문제거든요. 자, 근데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선생님이 먼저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
네.
자, 일단 로그 함수라고 하는 것은요. 자, 이 로그 함수라고 하는 것은 적분을 할 때 꼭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식조작 하셔야 돼요. 식조작.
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뭐 해야 되냐면 밑변환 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아마 미분 쪽 할 때 많이 얘기해 줬을 거야. 예를 들면 자, 로그 a의 x 이런 거 있을 때 어떻게 바꾸라고 했지?
ln A
어, ln a분의 일 곱하기 로그, 아, 미안 미안. ln 얼마?
X.
x 이렇게 쓰라고 했지. 왜냐면 이렇게 되면 얘가 그냥 단순히 뭐에 불과해? 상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야. 이해되니? 자, 저거 좀 끌래?
예.
좀 춥다. 자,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우리가 로그 함수는 식조작과 밑변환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이렇게 로그 a의 x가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쪼개는 것이 엄청 엄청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기준이 뭐다? 자연 로그, 자연 로그다. 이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이해되세요? 자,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걸 가지고 요걸 문제를 좀 볼 건데 이 문제 굉장히 잘 나왔다고 하는 이유는 단순히 계산 문제이기, 계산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라 그 얘기겠지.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자, 첫 번째 풀이 방법부터 한번 보자. 첫 번째 알파는 뭐부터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알파는 integral p부터 q까지 로그의 a의 x dx겠지.
네.
빼기 얼마? p부터 q까지 로그의 얼마? b의 x의 dx가 되는 거겠지.
네.
선생님 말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베타 한번 살펴봅시다. 베타는 p부터 q까지 자, 로그의 b의 x dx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잘 생각해봐. 자, 우리가 지금 베타분의 알파를 하겠지.
네.
그러면 우리 그 선생님이 그 미분 같은 거 할 때 자, 요런 거 보여준 적 있었어.
네.
뭐 엄청 간단한 거야. 뭐 대상한 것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지금 식이 돼 있다고 했을 때 요렇게 요렇게 쪼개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 준 적 있어 없어?
네. 있어요.
있지. 그 다음 위아래 똑같은 거 곱해서도 모양 만들기 할 수 있다고 선생님 얘기했었지.
네.
그러면 이걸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베타분의 알파를 우리가 만들 건데 지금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그대로 그으면 되겠지. 그럼 이제 요거분의 요거에서 요거분의 요걸 빼는데 어?
네.
요거분의 요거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
일이 되는 거지.
네.
그럼 이건 마이너스를 뒤로 빼놓고 우리가 뭐부터 구할 거냐면 앞에 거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거분의 요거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네.
그러면 잘 한번 생각을 해봐봐. 지금 로그 a의 x는 뭐라고 쓸 수 있겠어?
이거를 어 앞에다가 ln a분의 일 앞으로 빼고요.
ln 네.
그 다음에 p, p부터 q까지 뭐라고 쓸 수 있어? lnx dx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밑에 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어? ln b분의 일 이렇게 쓰고요.
네.
integral p부터 q까지 뭐? lnx dx. 와, 대박. 대박이지?
네.
이거 그냥 이렇게 다 날라가 버리잖아.
네.
그럼 뭐 분의? ln a분의 ln b가 되는 거지.
네.
그러면 ln a분의 ln b 마이너스 일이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로그 a의 b 마이너스 일이지.
로그 A. 네.
자, 이해돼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밑변환을 얼마든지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지만 계산을 고생을 안 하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쌤 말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한번 가볼까? 자, 두 번째 풀이 한 선생님 한번 보여줘 볼게. 자, 두 번째 풀이는 이제 뭐가 있냐면, 자, 로그 a의 x 자체를 우리가 한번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두 번째 풀이는 뭐냐면요. 자, 로그 a의 x 자체를 이렇게 쓰는 거야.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얼마? b의 x.
네.
밑변환 이렇게 쪼갤 수도 있겠지.
네.
그래 안 그래? 이렇게 실수배로 이렇게 갖다 뺄 수 있단 말이야.
네.
쌤 말 이해돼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알파라고 하는 것을 integral p부터 q까지 로그 ax 대신에 뭐라고 쓰면 돼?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x의 dx. 맞아?
네.
빼기 p부터 q까지 로그 b의 x dx니까 잘 보세요. 자, 이거 얼마입니까? 베타겠죠?
네.
맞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앞으로 튀어나갑니까?
네.
맞죠? 그럼 베타 곱 로그 a의 b 곱하기 베타겠지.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면 잘 보세요. 우리가 지금 알파를 계산하는데 알파는 로그 a의 b에, 그래 안 그래?
네. 네.
로그 a의 b에 어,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뭐로 묶으면? 베타로 묶으면 로그 a의 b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떻게 해요? 양변을 베타로 나눠주면 베타분의 알파가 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네.
지금 선생님 두 가지 풀이 다 보여줬는데 두 가지 풀이 전부 다 계산해요, 안 해요?
아니죠.
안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밑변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해준 말 흘려듣지 말고 명심해서 적용하고 적용하고 이렇게 해서 풀어내야 됩니다.
네. 네.
아셨습니까? 자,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됐죠?
네.
음.